프렌푸시 영상을 다 보시면 오늘도 재밌는 세계 소식을 정리해 푸시뉴스에 올려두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프렌푸시입니다. C19 사태로 일본의 상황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아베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도 면봉이 부족하다는 등 모든 대책이 다 엉터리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아비간이고 또 하나는 일본인은 한국인과 같은 체질이라는 믿음입니다. 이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가 왜 일본인들과 언론에서 연일 희망사항으로 언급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온 것이 BCG 백신을 꾸준히 맞아왔기 때문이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되는 일도 없고 희망적이지 않은 일본의 현재 상황에서 믿을 것이라고는 일본도 한국인의 특수 체질과 똑같다 라는 희망뿐입니다. 이 말은 BCG 백신 접종을 맞고 있는 국가는 다르다는 연구 결과에서 나온 것입니다. 지난 3월 말 결핵 예방을 위한 BCG 예방 백신이 C19의 전파 속도와 최종 판정자율을 낮출 수 있다는 가설이 주목을 받으면서 미국 뉴욕 공과대 연구진이 각국의 인구 대비 C19 최종 판정자와 불행한 일을 당한 사람들의 수를 BCG 백신 접종 상황과 비교했더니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결과가 나왔다는 논문이 나왔습니다. 뉴욕 공과대학은 BCG 백신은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결핵뿐 아니라 다른 호흡기 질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3월 21일 기준으로 수치를 분석해보니 BCG 접종을 시행 중인 55개국에 결국 불행한 일을 당한 자는 인구 100만 명당 평균 0.78명이며 BCG 접종이 없는 5개국은 16.39명으로 약 21배에 가까운 수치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은 BCG 접종 시행 기간과도 관련이 있는데 스페인은 1965년부터 1981년까지 16년간 접종을 시행했고 덴마크는 1946년부터 1986년까지 40년간 시행했는데 100만 명당 불행한 일을 당한 자는 각 29.5명과 2.3명으로 10배가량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1920년부터 접종을 시행한 브라질은 0.9573명이고 1947년부터 시행한 일본은 0.28명, 1962년부터 시행한 한국은 1.9명이라는 것이 연구 결과입니다. 결국 호주와 네덜란드는 의료진들을 대상으로 BCG 백신을 접종하는 임상시험에 들어갔고 영국과 독일에서도 비슷한 임상시험을 준비 중이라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BCG 백신이 C19로부터 인간을 보호한다는 과학적인 증거는 없다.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BCG 접종을 서두르는 것은 옳지 않다. 갑자기 백신 공급 부족 사태가 발생하면 결핵 발병률이 높은 국가의 신생아들이 예방접종을 받지 못해 불행한 일을 당할 수가 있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실제 북한 등 30개 결핵 고위험국으로 가는 구호물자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데 북한은 전체 인구의 32% 정도가 심각한 병을 앓고 있고 그 중에 가장 심각한 것이 결핵입니다. 일본의 현대 비즈니스 7일자 칼럼에는 BCG는 C19에 효과적일 수 있다는 내용으로 일본인들은 BCG 때문에 특별한 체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3월 말부터 계속되고 있는 이 가설을 그동안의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분석한 것입니다. BCG를 접종하지 않는 국가들의 인구 100만 명당 불행한 일을 당한 수를 나누어 보면 미국은 5.9%, 스페인 10.2%, 이탈리아 13.3%, 영국 15.7%, 독일 4.0%라고 합니다. 독일은 의료체계의 충실함을 특별히 인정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5월 5일 기준 최종 판정자가 15,066명이고 결국 불행한 일을 당한 사람은 566명이라서 3.8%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일본처럼 BCG 백신을 꾸준히 접종하고 있는 한국입니다. 한국은 최종 판정자가 1만 765명일 때 247명으로 2.3%라는 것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예를 보면 BCG 백신이 C19를 이기는 데에 도움을 주고 있다는 가설이 증명이 된다는 것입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암담한 상황에 이런 희망적인 소식을 접하면서 일본인들은 성인 BCG 백신을 찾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성인용 BCG 백신을 남용해 잘못 주사해서 열이 나거나 소변에 피가 섞이는 등의 피해 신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결국 일본 제약업체에서는 성인용 백신이 3배나 물량이 초과되어서 신생아 대상 분량을 확보하기 위해 공급을 줄이는 대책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결국 일본 백신 학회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학회는 C19 대책으로 BCG 백신을 접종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효과를 부정적이라고 단정할 근거도 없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BCG 백신 때문에 C19를 이겨내고 있다는 여론이 확산되면서 일본인들도 한국인과 같은 체질이다는 물론이고 한국인보다 더 특별한 체질이라는 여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독감을 일찍 종식시킬 정도의 면역력이 있는데 뭐 그것이 특별한 체질이라서 그렇다는 식입니다. 일본인들에게는 C19 면역력이 이미 있다는 기사와 칼럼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급기야 C19의 S형과 L형 모두에 강한 집단 면역력을 가지고 있다는 내용까지 나오는 식입니다. 이 가설이 맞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 이제는 모든 것을 BCG 접종 시기까지 따지면서 현재 상황을 끼워 맞춰가며 분석하고 있습니다. C19에 대해 60대 이상의 노년층이 취약한 것은 BCG 접종의 효과가 일반적으로 10년에서 15년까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약발이 다 떨어져서 그런 것이라는 칼럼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이 그동안 적극적인 테스트와 격리, 치료 등에 힘쓴 것은 따라하지도 않으면서 BCG 백신 접종만 분석하면서 한국 따라가기를 희망하는 일본이 참 딱합니다. 전 세계에서 아무 대책 없는 일본에 대해 의아해하는데 눈만 꿈뻑거리고 있는 아베와 일본인들이 이해가 안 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을 놓고 한 미래학자는 현재 전 세계는 방향키를 완전히 잃었고 한국이 강력한 기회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TBS와 인터뷰를 가진 미래학자 짐 데이톤은 글로벌 확산 사태 이후에 한국에 대해서 언급하며 서구 모델 중 한국이 따라갈 모델은 이제 없다고 말했습니다. 서구 모델은 수명이 다했으며 이제 한국은 빠른 움직임으로 전 세계를 리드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자칫 머뭇거리다가는 현재 한국이 잡은 큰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미래의 길을 제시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일각에서는 한국이 혼자 금을 캘 수 있는 시간을 확보했다고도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문가들은 국가의 경제에 가장 좋지 않은 것은 금융위기도 아니고 정치 외교의 변수도 아니라고 하면서 가장 국가 경제에 해악을 끼치는 것은 지금과 같은 락다운이 지속되는 상황이라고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일본은 한 달여 비상사태를 연장했는데 이와 관련해 약 300조 원의 경제적 손실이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또한 리먼 사태 때에도 각 국가별로 마이너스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지금처럼 글로벌 락다운 상태가 지속되자 당시 금융위기 때의 3배 정도가 더 큰 피해를 예상하며 올해 2분기와 하반기는 그야말로 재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 등 많은 국가들이 현재 상황이 매우 위중한데도 불구하고 각종 경제 부양책을 쏟아내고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수많은 산업 분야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일부 주에서는 피해가 있더라도 봉쇄를 푸는 무리수를 두는 것이 경제가 완전 망가지는 걸 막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한국에 있어 이는 역사상 처음 있는 일로 동시다발로 많은 국가들은 경제 기능을 상당히 훼손당하고 있는 동안에 선진국 중 유일하게 한국이 경제가 가동이 되는 초유의 상황으로 단순히 방역만 잘해서 주목받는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큰 발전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해외에서는 한국산 발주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무역 관련 업계 및 글로벌 상담센터 등에 따르면 현재 해외에서 유독 한국산을 찾는 오퍼가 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국가들은 기존에 한국 제품을 선호하긴 했으나 이제는 아예 제품 자체에 태극마크를 크게 붙이거나 Made in Korea 표식을 눈에 띄게 해달라는 요구가 많아졌다며 한국의 국격이 올라간 것을 무역 일선에선 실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맞게 되는 또 하나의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바로 전세계 공급 사슬의 변화가 본격적으로 일어날 것이라는 점입니다. 세계의 많은 국가가 한국산을 원하고 프리미엄으로 대우해주기도 하는데 마침 생산 라인이나 각종 산업 관련 베이스를 한국으로 옮겨야 하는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한국산 제품이 늘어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실제 삼성전자의 경우 일부 핸드폰 생산 라인을 베트남으로 옮기려다가 전세계적 확산 사태로 인해서 베트남행을 철회했고 한국이 방역을 잘해서 여전히 한국에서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삼성 반도체는 용인에 반도체 관련 연구소를 비롯해 거대한 클러스터를 조성해 앞으로 133조 원 이상을 한국에 투자하기로 했고 미국 핵심 업체들도 삼성 반도체 바로 옆에 입주하는 모습입니다. 이와 같이 많은 기업들이 리스크가 큰 해외에 투자를 하기에는 이제 팬데믹을 비롯해 각종 위험이 많아서 결국 자국의 투자를 늘리는 모습이 많아질 것이며 앞으로 인건비가 싸다고 해서 무조건 동남아행을 택하는 일은 점점 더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특히 제조업의 경우에는 많은 공정이 갈수록 인공지능화, 자동화가 되어가므로 비용을 줄여나갈 수 있다는 것이며 한국의 생산 라인을 확충할 경우에 일자리 창출 효과도 생기므로 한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김용범 기획재정부 1차관은 8일 확산 사태와 관련 세계 공급망의 불확실성이 증가함에 따라 리쇼어링, 제조업체의 국내 귀환도 더욱 주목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글로벌 가치사슬의 고리가 약화되면서 중간재 공급을 특정국에 과도하게 의존한 경우 완제품 생산과 공급이 더 어려워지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7일 정부는 한국판 뉴딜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디지털 인프라를 구축해 지속 관련한 일자리를 마련하고 비대면 관련 신사업을 적극 육성하여 지원하기로 하면서 그 첫 발걸음을 떼었습니다. 전 세계가 경제 복원이 화두가 된 지금 한국은 다른 나라들보다 유리한 포지션을 선점하며 경제를 활성화시키면서 수출까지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기회를 잘 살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